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삼십사 장 부르시겠습니다. 주님 찾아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가시관을 쓰셨네 모시어 드리세 우리 죄를 속하려 십자가를 지셨네. 받은 고난 크셔라 모시어 드리세. 보라 성자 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영광 중에 계신 주 모시어 드리세. 헛된 교만 버리고 우리 구주 모시어 영원 복락 누리세 모시어 드리세. 겸손한 자 찾도다 모시어 드리세. 하늘에서 부르네 모시어 드리세. 좋은 자리 드리고 주실 은혜 구하세. 하늘나라 세우세 모시어 드리세. 주여 내가 믿으니 오소서 오소서. 주여 환영하오니 오소서 오소서. 생명길로 이끄사 슬픔 위로하시고 진리 알게 하소서. 오소서 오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 안에서 주의 구속의 은혜와 사랑을 상기하고 또 되뇌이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마음과 생각으로 주를 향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행동과 이성을 맑혀주시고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의 공로와 은혜와 사랑을 날마다 다시금 묵상하고 생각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이 믿음의 귀함과 보배로움과 아름다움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더욱더 깊이 깨달아서 날마다 믿음의 경주를 담대하게 힘있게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회와 또 문화적인 또 환경적인 영향을 우리가 받고 살지만 그러나 그런 상황과 형편 속에서도 우리가 믿음의 가치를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를 더욱 숙고하면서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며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따라 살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행동과 이성을 맑혀 주시옵시고 믿음을 더욱 굳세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말씀을 늘 상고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붙들어 주시고 또 각 사람 가운데 교통하시고 주의 이름으로 모여 또 예배하는 각 가정과 각 사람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나타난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이 확실히 증거되게 하시고 어려운 시기를 또 어려움을 문제들을 잘 이겨나가며 극복하며 감내하며 힘있게 이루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룸을 믿습니다. 우리가 또한 이 모든 과정들 속에서 믿음의 능동성과 적극성을 잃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일에 더욱더 힘있게 열매 맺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고 의지합니다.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육십사 페이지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믿음으로 산다는 것, 그것은 어떤 이념이나 자기가 삶을 이루어가는데 뭔가를 성취하거나 자신을 지탱하기 위한 어떤 일종의 확신적인 체계들을 받아들여서 산다라고 일반적으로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 산다는 것이고, 나의 존재됨의 근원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았다는 것, 그리고 이 죄인된 인생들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구원하셨다는 것을 알고 따르는 이 가치를 받아들이고 산다는 것이라고 쉽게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삶이 우리에게 어떤 주어지고 또 우리가 은혜로 그것들을 붙들게 되었을 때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 어려움과 문제를 통해서도 극복할 힘을 얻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애를 써서 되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애쓰고 힘들, 힘쓰고 또 노력하는 이 모든 것들 속에서 그것들이 실제적으로 효력을 얻고 또 우리의 애씀이 헛되지 않고 우리의 노력이 숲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오히려 우리보다 더 보이지 않게 뒤에서 때로는 드러내셔서 역사하시고 일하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죠. 이런 과정의 인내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속에서 우리에게 인내가 또한 필요하다라고 성경은 오늘 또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지만 그냥 그 믿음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그냥 있으면 저절로 사라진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가 좀 더 복되고 나은 또 합당한 또 온전한 그런 인생의 의미와 목적과 또 삶의 근원들을 발견하게 되었고 또 그것을 알게 하시고 이루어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우리가 힘을 얻고 생명력을 얻는다라는 것이죠. 이 인내 과정 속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인생의 창조된 목적, 또 인생의 어떤 근본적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원래 어떤 의도하신 인간들에게 인생들에게 의도하신 것들, 목적하신 바를 이루고 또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존재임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 과정 속에 우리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문제들을 극복하고 헤쳐나가는 인내의 어, 그 과정들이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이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우리는 약속을 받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약속은 완전한 성취고 완전한 회복을 의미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우리는 아직 이 썩어 없어질 육신에 매여 있고 또 아직 하나님 나라의 완전한 성취와 통치를 받아들이지 않은 여러 가지 뒤섞여 있는 이 세상 가운데 살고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 일을 이미 하나님의 뜻과 주권 안에서는 이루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기다리며 이 믿음의 행보를 감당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었을 때, 믿음을 끝까지 지키게 되었을 때 그 약속하신 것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과정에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 히브리서 본문에 등장하는 이 글을 읽게 되고 또 접하게 될 신자들은 여러 고난과 핍박과 또 물질적인 어려움들에 처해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에 대한 약속의 열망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것이 그들 당대 올 것처럼 어떻게 보면 너무 급박하게 생각하고 있었다가 지연되는 것들을 통해서 다시금 주님의 의미를, 다시 오심의 의미들을 고려할 그런 정황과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 이제 인내가 필요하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행해야 된다. 그리고 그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들은 이들에게 의미심장하게 다가왔을 것입니다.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당장 오신다는 의미보다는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는 절대로 지연되거나 그것이 실패하거나 아니면 어떤 어려움을 겪어서 원래 오시기로 한 때를 지나서 오시지 않는다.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분명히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완전히 성취하시고 합당한 때에 오실 것이다 라는 것을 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인내하며 하나님의 뜻을 행할 것이 요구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앞선 말씀에 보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그러면 행해야 될 것이냐에 대한 어, 답을 어느 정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앞서 이십사 절에 보면 서로 돌아보라 라고 말합니다. 서로 돌아보라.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라고 말합니다. 서로 돌아본다는 것, 내가 힘들고 내가 어렵고 내가 위축돼 있을 때 어떻게 보면 그것이 쉽지 않죠. 그러나 우리는 연대의 힘을 믿어야 됩니다. 서로 돌아보고 홀로가 아닌 우리라는 것을 다시금 확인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도 확인시켜 줌으로써 함께 하나가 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가 됨, 서로 돌아봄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것입니다. 단지 아 세상이 힘들어, 세상이 어려워, 세상이 악해, 그리고 꾹 참고 그냥 칩거하고 가만히 있고 산속에 들어가 있고 이런 것이 아니라 사랑과 선행을 그 속에서도 격려하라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그래서 가족끼리 또 서로 이웃 간에 또 어렵고 힘겨운 시기에 마음이 거칠어지고 강팍해지기 쉬운 때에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그것을 북돋아주고 그래서 그것에 진정으로 우리의 에너지와 열정이 다른 데 허비되고 낭비되지 않도록 건강하게 활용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사용하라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인내를 이루어가는데 유익이 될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며칠 전에 제가 어, 여러 목사님들과의 그 소통 속에서 한 보육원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어떤 분이 기부하시는 물품을 함께 어떤 목사님하고 가서 기부하고 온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가서 제가 느낀 것은 그 보육원, 오늘날에도 정말 보육원 고아들이 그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을까라고 싶겠지만 사실 곳곳에 그런 또 기관이 필요하고 그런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을 새삼 생각하게 되었고, 또 어찌 보면 뭐 국가기관이나 이런 데서 설립이 되었으니까 어느 정도 후원이 되겠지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한편으로 찾아가고 돌아보는 손길이 없으면 또 이런 시기에 더 외로울 수 있고 힘겨울 수 있겠구나라는 것들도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때때로 그곳에 가서 함께 돌아보고 그 마음을 나누고 작은 것이지만 함께 나누고 올 때 오히려 우리 자신들이 더 힘을 얻는 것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원리들 속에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돌아보는 것은 참 유익한 일이고, 또 성도 간에 서로 어려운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 속에서도 사랑과 선행을 행할 수 있도록 북돋아주고, 그리고 그 연대의 힘으로써 우리가 사회에서 우리가 자그마나마 우리가 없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역설은 없는 자 같으나 다른 사람들을 부요하게 하고 죽을 자 같지만 살리는 자들이지 않겠습니까? 그런 일들을 할 때 하나님께서 또한 기뻐하시고 그 모든 과정 속에 도움과 은혜의 손길을 베푸신다는 것을 어, 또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과 선행을 돌아봐서 서로 돌아봐서 격려할 때 우리가 인내할 때 의미를 찾을 수 있고 힘을 얻을 수 있고 또 북돋아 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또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사실 그리스도인들의 모임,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은 개인적이고 실존적인 사건이지만 그리스도인들은 또한 공동체성을 요구받습니다. 머리 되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각 지체로 연합해서 서로 하나가 되고 각기 맡겨진 분량과 지혜대로 서로 섬기고 또 이렇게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공동체됨이죠. 각기 은사대로 분량대로 뭐 그렇게 할 때 모이기를 피하는 사람들의 습관과, 습관을 좇아서는 안 되죠. 그래서 오늘날 지금 코로나 시기 속에서 이런 일들 실제적으로 우리가 모이기 어려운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어떤 방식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까요? 어, 뭐 전염의 위험이 있고 또 서로 이웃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위험이 있으니 어, 모이는 것들을 때에 따라서 자제하라는 정부의 방침을, 협조의 요청을 거스르면서까지 어, 또 지침들을 잘 지키지 않으면서, 방역 지침들을 지키지 않으면서 모이는 것은 좀 무리한 감이 있고, 또 신앙의 진정성을 나름대로 가지고 추구한다 할지라도 좀 더 더 깊이 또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의미들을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이 모이기를 피하는 습관을 좇지 말라는 것은 연합하고 하나 되고 주의 말씀과 진리를 나누고 그 공동체성을 이루고 핍박과 어려움의 시기에 또 서로 하나가 되고 이런 의미들을 다 담고 있죠. 코로나 시대에 어렵지만 우리가 이 물리적인 공간에 모이지 못한다 할지라도 연대와 연합의 다양한 방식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모이기를 피하는 습관을 좇지 말라는 본질적인 의미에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가 소통하고 또 가능한 방식을 그것을 추구함으로써 교회 공동체성과 한몸됨을 추구해야 되는 것이죠. 코로나 시기에 어렵고 교회 나가기 힘들다, 교회당에 나가기 힘들다고 해서 그냥 개인적으로만 어떤 홀로 떨어져서 이제 뭐 오히려 그것이 자유가 된 것처럼 살아가는 것은 문제성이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신앙성을 다시금 돌아봐야 됩니다. 그런, 그런 면에서 우리가 공간에 모이지 못한다 할지라도 서로 소통하고 또 서로 연합하고 연대할 수 있는 다양한 방식 속에서 또 그것을 지도하는 목회자들이나 교회 리더들이 있다면 그 서로 협력하고 아이디어를 내고 연합함으로써 그런 것들을 잘 이루어 나갈 때 이 의미들을 잘 우리가 적용할 수 있고 주어진 이 현실을 잘 타개할 수 있는 방책의 하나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계속 추구해야 된다는 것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이제 하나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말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믿음으로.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현실, 지금 주어진 현장, 삶의 여러 가지 전개되는 상황 속에서 믿음을 지키고 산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지키고, 그리고 그 믿음을 지키고 살아갈 때 생명에 이르게 된다는 것이죠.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은 믿는 자를 지키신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박국서에서의 맥락에서도 이 믿음으로 산다, 오직 나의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는 것은 어찌 보면 하나님의 징계의 때에 이스라엘이 여러 어려움을 당하는 때, 그때에도 하나님은 각 개인적으로 또 공동체적으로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붙들어 주시고 그들을 건져내시고 살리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여러 어려움들이 있고 경제적인, 상황적인, 환경적인, 또 신체적인 힘겨움과 어려움들이 때때로 있지만 우리의 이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앙망하며 나아갈 때, 인내를 온전히 이루려고 애쓸 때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이 어려움 속에서도 힘겨움 속에서도 믿는 자들을 지켜주시고 또 그런 자들이 부족하고 미약하나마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그 결실을 거두려고 애쓸 때 하나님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 아니라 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자기 신념이나 자기 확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장하시는 믿음, 그리스도 예수의 피 뿌림으로 말미암아 영원과 연결된 맞닿은 믿음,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인치심을 받아 산 소망을 가진 믿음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 안에서 담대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나다는 것은 모든 이해를 초월한다는 의미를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며 또 삶의 실천적인 의지와 결의들을 다지고 힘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잠언은 말합니다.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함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나를 듣는 자는 안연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평안하리라. 이 말씀은 단지 위안의 어떤 심리적인 위안을 부추기는 말씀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 보장하시는 말씀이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전히 효력이 있는 말씀이고 믿음의 인내를 이루고자 하는 자들에게 따르는 말씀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음으로 수용하고 확신 가운데 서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지금 이 시기를 살아가는데 인내의 큰 힘이 되어주는 말씀이 되기를 바라고 또 하나님의 뜻을 지치지 않고 수행하는데 원동력이 되고 하나님의 보장과 함께하심에 대한 확신이 되는 그런 말씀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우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면서 감사함으로 전진하게 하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께서 구원하신 그 믿음의 의를 붙들고 하나님을 앙망하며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어찌하든지 그리스도의 한몸됨을 이루고 서로 연대하며 하나되며 화평을 이루는데 힘쓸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기를 극복할 수 있는 지혜와 아이디어를 주시고 믿음의 담대함을 주시고 어려운 성도들의 삶을 돌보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